아, 대박인데요. 잘 갈리죠. 아무런 힘이 들지 않아. 약배전을 가늘게 갈아도 갈아냅니다. 야, 크레마 상태도 아주 쫀득쫀득하게 잘 나왔고요. 콘센트를 꼽지 않아도 바로 작동을 할 수 있는 스타레소 디스커버리 투 휴대할 수 있는 전동 그라인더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브대장입니다. 오늘은요, 스타레소 디스커버리 투라고 하는 전동 그라인더를 가져왔는데요. 이 전동 그라인더는 콘센트를 꼽지 않아도 바로 작동을 할 수 있는 휴대용 전동 그라인더입니다. 오늘은 이 스타레소 디스커버리 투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몇몇 써봤던 애들이 일단 첫 번째로 그라인더의 기본기인 맛이, 그러니까 분쇄 분포도로 인해서 오는 절대적인 그 맛이 좀 아쉽다. 이게 첫 번째였고, 그다음 두 번째, 분쇄도 조정이 정밀 조정이 안 된다. 이것도 좀 아쉬웠고요. 세 번째, 힘이 약하다. 힘이 약해가지고 약배전 분쇄를 좀 이렇게 굉장히 힘들게 분쇄를 했다라는 점. 네 번째, 분쇄 속도가 생각보다 너무 느리다 등등 많은 단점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휴대용 전동 그라인더를 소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좀 많이 돼요. 사실 이 스타레소 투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느 정도 성능이 되는지 확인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내빌레리로 가지고 온 거죠. 이 녀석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기존에 제가 좀 아쉬워했던 휴대용 전동 그라인더에 대해서 이 녀석은 어느 정도 퀄리티가 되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디자인은 제가 기존에 봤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고, dosing cup이 이렇게 돌리는 형태가 아니라 그냥 빼면 되는 형태, 실리콘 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그냥 꼽고 그냥 빼면 되는 형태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편할 수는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리콘 링이 이게 조금 약해지면 그냥 빠져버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짱짱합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은 이렇게 돌려서 열어주시게 되면은 여기 원두가 들어가는데 한 이십오 그램 들어갈 수 있는 용량으로 보여지고요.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이 이제 배터리와 모터가 들어가 있겠죠. 전원 버튼, 충전하는 단자, 이게 끝이에요. 충전은 다행스럽게도 C타입을 지원합니다. 다만 걱정스러운 거는 이런 녀석들이 고속 충전에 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형 핸드폰의 충전기에다가 바로 갖다가 꽂게 되면은 이 배터리 수명이 짧아질 수 있으니까 충전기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이 아닌 것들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원 버튼 이거 하나를 가지고 누르면 켜지고 누르면 꺼지는 굉장히 심플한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분쇄도 조절하는 부분들을 한번 볼 건데요. 자, 버를 분해해서 보게 되면 버 모양은 일단 특별히 특이한 느낌은 없고 일반적인 형태를 띠고 있고, 위에서 봤을 때에 여섯 개의 날로 되어 있는 별 모양. 제가 보기에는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많이 움푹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약간 여기 가운데 부분이 좀 많이 깊은 느낌이 들고, 그 외에는 크게 뭔가 특별한 그런 느낌의 버 모양은 아닙니다. 그래서 분쇄 분포도는 제가 예상하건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가운데 이 부분이 좀 깊은 게 약간 걱정스럽긴 합니다. 네, 요거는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여기가 좀 깊네요. 여기가 좀 더 얕아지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일단 요거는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요. 분쇄도 조절하는 부분, 이게 지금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제가 이걸 사용하면서 이 부분에서 좀 단점을 찾았어요. 이게 좀 제일 거슬렸거든요. 일단은 분쇄도를 굵은 방향으로 푸는 거는 그냥 무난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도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게 소리가 크고 빡세게 돌아갑니다. 다른 그라인더들에 비해서 조금 빡센 감이 있는데 그래도 푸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가늘게 조절할 때입니다. 가늘게 한번 조절해 볼게요. 야, 이거 봐, 보세요. 보이세요? 가늘게 조절돼야 되는데 지금 중심축이랑 같이 돌고 있는 거예요. 아, 미쳐버리겠지. 이게 뭐냐면 코만단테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코만단테 분쇄도 조절하는 거를 이렇게 돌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축이거든요. 이 축이 같이 돌아버려요. 그죠? 이러면 분쇄도 조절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축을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이 핸들을 꼽고 반드시 핸드밀은 분쇄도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 안 잡고 하면 이렇게 돌거든요. 그래서 이 핸들을 꼭 잡고 분쇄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밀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를 제가 잡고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굵게 가나 가늘게 가나 사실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이 전동 그라인더 이게 좀 문제인 겁니다. 분쇄도 조절하는 방법은 핸드밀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축을 돌리는 거는 사실 이거 이렇게만 갖다 꽂아버리면은 핸드밀이죠. 요거를 이제 모터로 돌려주는 거다 보니까 이 모터가 물론 좀 빡빡하긴 하지만은 돌아갑니다. 하, 요거를 돌리게 되면은 어, 또 된다. 어, 이렇게 될 때도 있습니다. 어, 됩니다. 될 때도 있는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어, 이봐, 이렇게 같이 돌 때가 있는 거예요. 아우, 미치겠다.
가는 방향으로 돌릴 때요?
예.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분쇄도 맞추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저는 한 칸만 옮겨 오셨는데 보셨나요? 이렇게 돌아버릴 때가 너무 많아요. 아, 이게 진짜 너무 빡치는 거야. 빌려주신 구독자님도 저랑 똑같은 얘기를 사실 하셨거든요. 이것 때문에 분쇄도 조정하는 게 내 맘대로 힘들다는 거. 이 점 하나 때문에 그래서 그냥 리뷰를 포기할 뻔했습니다. 그 정도로 좀 빡칩니다. 보세요. 이게 이봐, 이제는 모터랑 같이 돌지? 아, 뭐 두 칸이 돌아가요. 이게 세 칸이 돌아가는지 두 칸이 돌아가는지. 그래서 일단은 분쇄도를 맞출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힘을 빡세게 줘서 무조건 제일 가는 분쇄도까지 돌려야 됩니다. 근데 제일 가는 분쇄도까지 돌리는 것도 빡세요. 자, 지금 보시면 간격이 남았거든요. 흔들흔들 하죠. 그러니까 지금 틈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지금 버, 버가 닿은 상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영 점이 아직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럼 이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아우, 정말 안 됩니다. 손가락이 아플 지경으로 돌려도 잘 안 되고 진짜. 그래서 이걸 뭐 벤치 같은 걸로 이 축을 좀 잡아주고 돌리는 게, 아, 이건 또 코만단테랑 사이즈가 안 맞아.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밀을 여기 다 꽂아봤는데 사이즈가 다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뭔가 벤치 같은 거로 꽉 잡고 돌려야 될 정도로 빡빡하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빡빡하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스프링 장력 조절을 실패한 것 같다. 스프링이 너무 빡빡하다. 그래서 이게 영 점이 안 잡혀요. 영 점이 잡혀야 뭘 할 거 아니야. <laughs> 미쳐버리겠다. 지금 다시 해도 너무 빡쳐. 이렇게 축을 잡고 하면 잡고 해도 어렵다. 분명히 지금 이 두세 칸은 더 돌아가는데 이거 영 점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사실 이것 때문에라도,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야 제가 원하는 분쇄도 맞추면 되겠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스타레소 이 디스커버리 투를 사용하면은 몇 클릭을 쓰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영 점을 저도 못 잡았기 때문에 그걸 알려드릴 수도 없고, 무조건 영 점으로 가서 풀어가면서 분쇄도를 맞춰야 되는데 영 점 자체가 잡히지가 않는다. 이거 전용 벤치라든지 아니면 요 육각 볼트랑 딱 맞는 사이즈의 이런 손잡이 같은 걸 어디서 구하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스타레소에서 이 후속작을 낸다고 한다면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스프링 장력 너무 빡빡한 것 같아서 조금 부드러운 걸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너무 부드러운 걸 하면 또 이게 막 지 맘대로 풀려버릴 수 있으니까 그거 조절을 좀 디테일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조절할 때 돌출된 부분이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또 빡빡한 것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 그게 힘들다고 한다면 분쇄도 조정용 핸들 같은 거를 하나를 개발하신다든지 이런 방법이 반드시 필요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분쇄도가 몇 클릭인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가 없다라는 점을 먼저 알려드리면서 <laughs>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게 요 녀석의 최대의 단점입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장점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은 휴대가 가능하다. 핸드밀처럼 빡세게 돌리지 않고 야외에서든 아니면 어디 출장을 가서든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분쇄가 된다라는 마법 같은 마법이죠. <laughs> 그래서 요거만 하더라도 엄청난 장점인데, 내가 원하는 분쇄도 세팅만 한번 잡아놓으면은 분쇄도 사실 거의 안 바꾸고 쓴다고 한다면 전동이라는 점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컴팩트하니까 막 어디 갈 때 이런 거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큰 거를. 요거 딱 하나 가방에 넣어 다니면 되니까 그런 장점 분명하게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충전이 C타입을 지원하기 때문에 애지간한 환경에서 충전을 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분쇄를 하면서 제가 다음 장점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일반적인 중강배전, 좀 부드러운 커피죠. 중강배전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쇄도는 감으로 잡겠습니다. 영 점 이 사실상 안 되기 때문에. 자, 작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오호, 잘 갈리죠. 네, 벌써 끝났어요. 조금이긴 하지만은 진짜 너무 쉽게 끝나. 아무런 힘이 들지 않아. <laughs> 그냥 누르면 갈린다. 자, 중강배전 제법 가는 분쇄도거든요. 지금 모카포트 정도 분쇄도 나오는 것 같은데 아주 쉽게 그냥 갈아버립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약배전도 갈아볼게요. 방금처럼 모카포트 분쇄도, 제법 가는 분쇄도로 약배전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갈아낼 수 있을지. 이거지. 이거지. 전동이라면 힘이 좋아야지. 약배전이라도 가는 분쇄도라도 이렇게 갈아낼 수 있어야지. 이게 바로 스타레소의 최대의 장점입니다. 힘이 좋아요. 힘이 좋고 약배전을 가늘게 갈아도 갈아냅니다. 조금 느리긴 하지만은 핸드밀 사용하는 속도랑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좀 놀랬던 거는 약배전 좀 단단한 콩까지 넣어봤거든요. 그래도 다 갈아냅니다. 분쇄도를 좀 더 쪼아가지고 에스프레소가 될 것 같은 아주 가는 분쇄도로도 한번 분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약배전 에스프레소 분쇄입니다. 갑니다. 약간 힘들어하긴 하는데 안 멈추고 갈아진다는 거죠. 가능합니다. 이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자, 이게 지금 배터리가 완충도 아니에요. 지금 두 칸밖에 안 찼어요. 네 칸 중에 두 칸이면 절반밖에 없는데도 약배전 에스프레소 분쇄도가 가능하다. 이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밖에 나가서 에스프레소 추출을 한다. 알오케이라든지 휴대용 도구를 가지고 에스프레소 한다고 한다면 이 녀석 가지고 가면 에스프레소 추출 가능하다. 다만 분쇄도 잡기가 좀 빡세지만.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거를 핸드드립으로도 맛을 한번 볼 거고요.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관능적인 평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 평가는 일단 핸드드립 분쇄도를 맞춘 다음에 코만단테랑 비교를 해가지고 제가 블라인드로 맛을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원두는 코스타리카 따라주 에스에이치비를 준비했습니다. 중강배전. 코만단테는 이십삼 클릭으로 세팅을 잡았고요. 이 스타레소는 사실 몇 클릭이라고 알려드리기가 좀 어렵고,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 얘랑 좀 비슷한 분포도를 잡았는데 역시나 얘도 균일도가 떨어져요. 이게 코만단테에 비해서 얘가 지금 미분량이 좀 많고 굵은 것도 좀 많이 섞여 있는 그런 분포도를 가지고 있어서 비슷한 분쇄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맞춰봤고요. 그렇게 해서 관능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만단테. 아니야, 같이 하면 되겠네. <laughs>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전동이잖아요, 전동. 아, 대박인데요. 전동이기 때문에 같이 하면 됩니다. 기가 막히네 아주. 아, 이거 아슬아슬하게 한다. 이십 제가 한 오 그램 정도 담았는데 조금만 돌리고. 오케이, 됐습니다. 얘는 돌려놓고 핸드밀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야, 이거 편하다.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어, 비슷해. 우와, 거의 비슷하게 끝났습니다. 한두 알이 남아가지고 얘가 먼저 끝났어요. 그리고 자동 전원 기능이 있습니다. 저항이 안 걸리면 자동으로 꺼져요. 제가 지금 스위치를 안 눌렀는데 알아서 꺼졌죠. 이것도 굉장히 편리하네요. 정전기는 좀 안 될 것 같아. 좀 킹받긴 한다. 정전기. 코만단테보다는 훨씬 세네요. 분쇄도 진짜 비슷하게 잘 잡았습니다. 아주. 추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분쇄도 너무 좋다. 야, 너무 좋다. 근데 로스팅한 지 너무 얼마 안 돼가지고 가스 너무 많네. 자, 그럼 degassing 차원에서 뜸들이기를 조금만 길게 가도록 할게요. 자, 추출도 거의 동시에 끝났고요. 자, 이렇게 비슷하게 추출을 마쳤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종이컵 하나만 바닥에다 코라고 적어서 코만단테로 표시를 했고 하나는 아무 표시가 없어요. 자, 이제 블라인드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주세요. 짠! 자, 아, 나는 왜 자꾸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해보겠습니다. 또 코스타리카 따라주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단 오, 괜찮아요. 밸런스 좋고요. 바디감도 과하지 않고 자극도 괜찮고 아주 그냥 일단은 괜찮은 커피입니다. 약간의 혀의 자극은 있지만 배전도가 있으니까 이해할 수 있는 정도. 음, 음. 근데 뭔가 자극이 좀 더 도드라지는 느낌입니다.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렵네요. 배전도가 있으니까 확실히. 아, 추출을 둘 다 너무 잘했다 이번에. 분쇄도 너무 비슷하게 잘 맞췄고, 그리고 이게 배전도가 약했으면 좀 더 바디감이나 이런 게 확 티가 나는데 이 배전도가 좀 있는 커피다 보니까 둘 다 바디감 표현이 다 잘 돼가지고 이쪽보다 이쪽이 더 자극이 더 있습니다. 좀 지속적으로 많이 먹어보니까. 근데 어 이거 괜찮네요. 이 정도면 일단 어쨌든 어느 게 스타레소라고 하더라도 먹어줄만 하거든요 지금. 그렇게 결점이 될 만큼 심각한 자극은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 다채로운 맛을 낼 법한 정도의 밸런스 정도고, 그래서 제 생각엔 요게 지금 스타레소 같고 요게 코만단테 같은데요. 이게 코만단테면 어떡하지?
코만단테는 근데 내가 알기로 이렇게까지 막 자극을 만들어내면서 화려한 건 아니거든요. 뜨거울 때는 자극이 좀 덜 느껴지다가 지금 식으면 식을수록 이쪽이 자극이 더 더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두 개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 쌉싸름할 수 있는 커피로, 바디감이 전혀 부족하지 않은 커피로 하다 보니까 분쇄 분포도가 확 쉽게 구분되어지긴 좀 어려웠어요. 어차피 바디가 잘 나오니까. 식으면 식을수록 이게 티가 더 많이 나는데 얘가 지금 자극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네, 확실합니다. 얘가 코만단테 같습니다. 식었는데도 얘는 지금 계속 부드럽거든요. 밸런스가 좋고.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갑니다. 아, <laughs> 또 맞췄어. 코만단테야. 요게 코만단테 같은데요. 그리고 앞으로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은 좀 이렇게 추출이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분포도에 의해서 차이가 크게 날 수 있는 좀 약배전 스페셜티를 할게요. 와, 이거 빡세다. 중간배전. 솔직히 조금 처음에 약간 놀랬잖아요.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계속 이게 차이가 점점 심해진다고 이제 지금 확신이 들었어요. 다행히 맞췄습니다. 자, 일단 두 개를 비교해 본다면 코만단테는 처음부터 끝까지 식으나 따뜻하나 밸런스가 꽉 잡혀 있는 것이 이 분쇄 분포도에서 오는 밸런스를 좀 보여준다. 바디감이라든지 향미라든지 단맛 뭐 이런 것들이 꽉 잡히고 아주 클린 컵도 좋게 잡힙니다. 하지만 요 녀석은 이제 코만단테에 비해서는 클린 컵이 생각보다 좀 많이 떨어지네요. 네, 아마 이거 약배전으로 하면 더 많이 티가 날 것 같아서 분포도가 좀 많이 퍼져 있는 느낌. 그래서 역시 미분양도 좀 많고 굵은 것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가지고 요게 좋게 말하면 좀 뭔가 좀 더 바디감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라인더가 될 수도 있겠고, 좀 더 넓은 레인지 안에 있는 향미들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나쁘게 말하면 클린 컵 잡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쓰면 쓸수록 느끼는 거지만 요 스타레소 같은 경우는 신제품인 상태에서는 좀 더 세팅을 잡기가 어렵고 burr aging이 살짝 필요한 그라인더다 라는 생각이 들고, burr aging이 좀 됐다고 한다면 약간 좀 더 화려하고 클린 컵은 조금 떨어지지만 aftertaste가 좀 길게 갈 수 있는 듯한 느낌의 그라인더인데, 애초에 제가 좀 이런 류들을 좀 소개를 했었는데 그런 그라인더 중에서는 얘가 좀 더 좀 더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추출 잘못하면 클린 컵이 많이 좀 부정적으로 끊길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맛이다. 이렇게 정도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극이 있는데 이게 자극이 조금 세긴 한데 이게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막 아 이거 너무 써서 못 먹겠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이 정도면은 감수하고 저는 쓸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프레소 추출 한 번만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 이거 분쇄도 조절하는 게 좀 빡센데 가보자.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한 제일 가늘게 가볼까요? 오케이. 제일 가늘게 가도 이게 조금 공간이 있어가지고 제일 가는 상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십이 그램 dosing했는데요. 좀 여유있게. 아, 이십이 그램이 안 들어가네요. 아, 애매합니다. 이십일 그램 언저리, 한 딱 이십 그램 정도 용량인 것 같아요. 합니다. 일단 손 안 대도 된다라는 엄청난 자유로움. 거의 얘도 한 이, 삼 분 걸리겠다. 핸드밀로 에스프레소 분쇄하는 거랑 속도는 비슷한 것 같은 정도로 아주 느리다. 자, 분쇄가 다 됐고요. 분쇄 속도는 확실히 좀 느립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핸드밀로 에스프레소 분쇄하는 속도랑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한 삼 분 정도 내외로 걸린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에스프레소 분쇄가 된다라는 거, 전동으로. 그게 엄청난 거죠. 육안으로 볼 때는 분쇄도가 이 에스프레소 무조건 되는 분쇄도거든요. 정전기는 근데 아, 이 답이 없다. 엄청나네요, 정전기가. 와, 진짜 정전기 진짜 장난이 아니네. 이십일 그램 dosing을 했고요. 자, 이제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과연 물총 현상 없이 나올 수 있을지. 느리게 나오면 괜찮은 거예요. 와, 느리다 느리다. 너무 가는 건가요? 너무 가늘다, 너무 가늘다. 이게 지금 오늘 로스팅한 거라 가지고 가스가 너무 많아 가지고 지금 많이 느려진 것 같고, 분쇄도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가장 가늘게 했을 때 조금 적당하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고요. backflushing 한번 해줄게요. 야, 근데 지금 잘 되네요. 아주. 지금 바로 가는 건 좋은 거예요. 한 칸 굵게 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가스 빠지면서 괜찮아졌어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와, 좋아요. 야, 크레마 상태도 아주 쫀득쫀득하게 잘 나왔고요. 일단 중요한 건 분쇄도가 된다라는 점. 끝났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드디어 휴대용 전동 그라인더가 에스프레소 분쇄도가 되는 거를 찾았습니다. 일단은 맛도 중요하긴 합니다. 되긴 되는데 맛이 형편없으면 또 문제가 되니까 어느 정도 밸런스가 나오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이런 보셨다시피 기가 막히게 돼요. 다만 분쇄 정밀도라든지 뭔가 그 여유는 없어요. 그러니까 약배전을 쓰면 더 가늘게 해야 된다거나 이런 여유가 없어서 제가 이걸 방송에서 사용했을 때는 약배전 사용할 때는 분쇄도가 더 이상 가늘어지지 않으니까 가스가 너무 적은 약배전 추출이 좀 어려웠고, dosing량을 좀 늘려가지고 저항을 어떻게든 만들어내면 약배전도 가능하다. 다만 가변압이 되는 머신이 있다고 한다면 사실 분쇄도가 좀 더 가늘게 안 되는 것도 압력을 좀 떨어뜨려 가지고 추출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휴대용으로 쓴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 녀석과 함께 쓸만한 것들이 대부분 수동 에스프레소 도구 아니겠습니까? 뭐 알오케이 같은, 플레이어 같은 이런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압력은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하면 되니까 에스프레소 추출이 가능한 분쇄도가 나오는 녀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먹어볼게요. 오, 이거 아까 핸드드립으로 먹었었던 그런 분쇄 분포도랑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주 클린 컵이 뛰어난 느낌은 절대 아니고 퍼져 있어요. 퍼져 있어서 약간 혀에 자극이 나와요. 아까 사실 추출 속도를 봤을 때, 그리고 제가 심지어 backflush까지 했기 때문에 아, 클린 컵이 좀 나왔어야 됐는데, 그리고 아마 미분양이라든지 요 분쇄 분포도가 아주 균일한 그라인더는 아닌 거죠. 그래서 혀에 자극이 생각보다는 좀 있습니다. 야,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이게 클린 컵 이 정도로 떨어지면은 아, 이건 좀 맛이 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약간 애매합니다. 근데 제 기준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좀 과다 추출에 가깝다. 하지만 완전 탈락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래서 편리성을 놓고 본다면 나는 이거 이 정도면 휴대용으로 하나 정도 쓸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인데, 이거보다 조금만 더 클린 컵이 좋았으면 사실 저도 하나 정도 내가 갖고 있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확 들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확 이런 느낌이 아닌 거죠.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고 저는 조금 고민되는 정도의 퀄리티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고, 무엇보다도 분쇄가 다 된다. 약배전, 강배전, 에스프레소, 핸드드립 할 것 없이 다 된다라는 게 엄청난 장점이고, 하나 좀 아쉬운 건 이 컵 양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고 dosing 양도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 이십 그램 겨우 담긴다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십오 그램까지는 좀 늘려주면 좋지 않을까. 디스커버리 쓰리가 나온다면은 이 용량 좀 늘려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분쇄도 조절하는 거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라는 점을 놓고 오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소식을 가지고 세세하게 풀어드리면서 재밌게 영상을 보시면서 커피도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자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